안녕하세요. 부설로 국악범 부설구입니다. 오늘은 제가 군대에서 경험한 이제 자살에 대해서 군대에 있을 때 제가 좀 접했습니다. 조선 팔도 각계각층으로부터 공급된 군대 속에는 특이한 친구들이 많죠. 그 중에 이제 자살을 생각하는 인원들이 있습니다. 일단 뭐 한 4가지 정도의 유형이 있었던 것 같은데, 가장 큰 자살 충동은 우울증입니다. 우울증. 예. 누가 뭐 우울은 감정의 사치라고 했는데, 그 말이 진짜 맞습니다. 아무것도 아닌데 이제 그것에 대해 가지고 자기 혼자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 점에 대해서 전혀 신경 쓰지 않는데 자기 혼자. 그러다 보면 뭐 자기 스스로 자신 혼자밖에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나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 친하려고도 하지 않는다. 난 외톨이다. 난 외롭다. 내가 죽어도 아무도 슬퍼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들. 정말 이제 감정의 사치스러운 생각을 하면서 스스로 목숨을 이제 끊으려고 하죠. 근데 이 같은 경우는 발견만 하면 치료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추적이 가능하기에 자살까지는 잘 가지 않습니다. 근데 뭐 종종 우울증을 자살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이제 간부나 뭐 옆에 있는 분대장 그 구성원들이 잘 알지를 못했거나 관리를 못했을 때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경험한 것 중에 두 번째가 성격장애입니다. 성격장애. 뭐 요즘에는 보면은 사이코패스다 뭐 하면서 성격장애가 그런 이제 류로 들어가죠. 그런 거는 이제 치료가 안 됩니다. 제가 소대장 시절에 이제 상담 중에 자살에 대해서 이제 아름답다라고 이제 생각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림도 이제 자살을 소재로 막 그리고, 그 친구 말로는 이제 가끔 정말 고통 없이 완벽한 자살 방법이 생각나면은 자신도 모르게 그거를 실행에 옮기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또 그런 경험이 실제로 있었고, 그리고 그 친구가 이제 가끔씩 이제 귀신도 보인다고 했었어요. 자기 어머니가 무당인데 원래는 이제 자기가 신내림 받아야 되는데 어머니가 대신 받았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친구가 그린 그림, 그 다음에 상담 내용, 그런 거를 다 꼼꼼히 이제 기록해가지고 중대장, 대대장한테 다 보고를 했죠. 그리고 이제 그 친구 집에도 알렸습니다. 하지만 뭐 집에서는 전혀 뭐 모른다 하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친구 말로는 이제 자기가 숨겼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뭐 부모님들도 뭐 먹고 살기 바쁘니까 다 일하고 뭐 하다 보니까 이 인원한테 신경을 안 썼던 거죠. 그래서 이야기를 하니까 이제 뭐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이 친구는 극단적인 뭐 행동을 할 수도 있다 라고 이제 부모님한테 제가 이야기를 했더니, 아, 그렇지 않을 거라고, 뭐 평소에 뭐 밖에서 생활 잘했고 했다고 했죠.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 친구를 이제 뭐 데리고 정신병원에 갔죠. 군단 이제 제가 있던 데는 이제 강원도 인제인데 철정에 군단 병원이 있어가지고 거기 정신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료 결과가 성격 장애로 나왔습니다. 성격 장애. 근데 뭐 가기 전에 그 친구도 이제 자기 성격을 좀 고쳐보고 성격이 아니지 그 치료하고 싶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성격 장애는 치료가 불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병으로서도 인정이 되지 않고. 그래서 그 친구는 크게 실망했습니다. 갔다 와가지고 이제 그때의 그 말을 듣고 이제 얼마 후 이제 손목을 그었습니다. 저기 신병의 성윤모처럼 면도칼로 이렇게 하면, 면도칼은 솔직히 자살하기는 힘들죠. 이 친구는 이제 커터칼로 해가지고 왼쪽 손목을 그었는데, 손목을 그었을 때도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 이렇게 입구랑 나오는 게 이렇게 끄면 여기 나오는 쪽 있잖아요. 보통 이제 사람들은 아프기 때문에 요 들어가는 입구가 깊고 나오는 쪽이 얕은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나오는 쪽이 더 깊어, 그러니까 이렇게 더 깊게 이렇게 했던 거죠. 그래서 다행히 이제 당직 근무 하는 사람이 이제 그때 행보관이 했는데 특전사 출신에 좀 이제 그런 경험이 좀 있어가지고, 예, 잘 이렇게 지혈을 해서, 저도 이제 밖에서 이제 휴가하려고 이제 했는데, 예, 복귀하라고 해서 복귀해가지고 그 친구랑 같이 앰뷸런스 타고 국군 수도 통합병원으로 바로 갔었습니다. 예. 뭐 정맥인지 동맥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간에 그 핏줄도 잘리고 힘줄도 잘리고 뭐 신경도 잘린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가자마자 응급으로 해서 몇 시간 동안 치료하고, 그리고 부모님이 이제, 예, 오시라 해서 오셨죠. 제가 이제 그 전에 부모님들한테도 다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별로 놀라시고 그런 건 없었어요. 예.
그리고 이제 뭐 저도 이제 헌병이나 조사받을 때도 아무 문제 없었고, 중대장, 대대장한테 다 보고된 상태고, 걔가 이제 성격 장애고, 이건 치료가 불가능하고, 뭐 이렇다는 것을 다 이제 남겨뒀기 때문에, 깊이가 이제 뭐 해서 결국에는 이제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수술을 해가지고 이제 그 정신과 병원, 정신과에서 이제 입원해가지고 있는데, 제가 한번 면회를 간 적이 있는데, 예, 그 친구 말로는 자기는 정상인 것 같다고, 그 정신과 병원에 더 이상한 사람들이 많았나 봅니다. 막 벽 보고 이야기하고 하늘 보고 이야기하고 막 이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자기가 더 정신이 미칠 것 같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정신과 병원에서도 이제 뭐 이상 없다 해가지고 나와가지고 자대로 왔다가 그 손가락 이제 이 네 번째 다섯째 손가락이 이제 안 움직이니까, 예, 그래서 이제 전역을 했죠. 의가사 전역을. 실제로 성격 장애 이제 그 부대에 있는 사람들도 그러니까 지금 뭐 군대에 있는 사람들도 성격 장애인 경우는, 예, 잘 봐야 됩니다. 고쳐지지가 않고 하기 때문에 이건 관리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전역을 시켜야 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경우가 이제 지능이 낮은 경우입니다. 본부 중대장 시절에 이제 한 병사가 이제 군대 생활이 힘들다고 이제 호소해가지고 이제 중대에 이제 중대에 있던 병력인데 이제 저한테 이제 뭐 왔었죠. 보직을 여러 군데 옮기다가. 근데 뭐 이제 뭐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뭐 이 얘기하고 저 얘기하고 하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삼국지에 대해서 엄청나게 이제 빠져 있었죠. 삼국지의 인원 뭐 유비 관우 장비 외에도 그냥 일반적인 어떤 거기 나오는 인물들도 정확하게 다 깨고 있고 뭐 이런 친구였어요. 또 그런 식으로 또 세상을 바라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이야기하는데 이제 뭐 어머니랑 통화하니까 어머니가 이제 뭐 누구 이름을 대면서 누가 괴롭히는 것 같다 뭐 이렇게 하는데, 그 괴롭히는 게 아니고 이제 상병장들이 이제 뭐 이렇게 뭐 일을 이제 가르쳐주고 할 때 그냥 이야기하는 건데 이제 얘는 그런 걸 이해를 못 하는 거죠. 똑같은 걸 이야기를 하고 하면은 반복하고 이렇게 했을 때 그걸 알아듣고 조치를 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이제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열받아서 때리고 이렇게 하진 않지만 뭐 언성을 높일 수는 있겠죠. 예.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제 어머니랑 이야기하다가, 예, 뭐 자꾸 힘들다 하니까 정신과 병원에 이제 데리고 갔죠. 데리고 갔는데 거기 이제 진료한 결과가 뭐였냐면, 이 친구는 보니까 지능이 좀 낮은 것 같아서 한번 정밀 IQ 테스트를 한번 받아봐야 될 것 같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군대 내에서는 IQ 측정하는 데가 없어가지고 그 군의관이 추천해준 이제 춘천의 성심병원 자기가 뭐 이렇게 가르친 스승인 것 같더라고요. 교수. 예, 글로 가가지고 IQ 테스트를 했었습니다. IQ 테스트를 하니까 78이 나왔어요. 78이 뭐냐면 이제 돌고래 정도의 수준이죠. 보더라인 IQ. 예. 근데 그런 인원이 이제 군대를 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군대는 사람이 모여가지고 여러 사람이 이렇게 돌아가는 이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존중 배려를 좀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그 단어의 의미뿐만 아니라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뭐 그런 걸 이해할 수 없는 지능이라고 하네요. 그 정도 수준이. 그래서 이제 뭐 힘들면 극단적인 행동을 할 수가 있다고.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뭐 스트레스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그때 당시에 가장 이제 극에 달아 있는 상태고, 그래서 이제 부모님한테 이야기를 해서 조기 전역 절차를 밟았죠. IQ가 80인 친구는 이제 바로 전역 신청을 하면 바로 전역이 됐습니다. 그 대대장님도 저한테 이야기했는데 자기가 군생활 20년 했는데 이렇게 빨리 이제 문제가 있는 병사를 전역시킨 건 처음이었다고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IQ가 낮고 머리가 나쁠 수도 있습니다. 군대에 돌아가는 어떤 시스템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정도의 지능. 그래서 그런 친구들도 확실하게 정신과에서 진료를 받아서 결과가 나오면 그런 극단적인 행동을 하기 전에 밖으로 내보낼 수 있죠. 뭐 사회생활 하는 데는 지능이 낮아도 크게 상관은 없잖아요. 군대는 그렇지가 않으니까. 그리고 이제 앞에 세 가지 경우와 좀 다른 경우입니다. 이거는 실질적으로 병력이 자살을 시도를 했고 목숨을 잃은 경우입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직접 제 밑에 부하가 아니고 제가 이제 직사하기 소대장 할 때 우리 대대 본부중대에서 있었던 일인데, 이 친구는 이제 상병 정도 됐는데 부대에서 상당히 인정받았던 인원이었어요. 하지만 이제 부대 안에서 자꾸 이제 도난 사고가 자꾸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도난 사건, 그러니까 사고를 자꾸 조사하다 보니까 이제 이 인원이 용의자로 지목이 된 겁니다. 근데 이게 군대에서 보면은 이게 도벽이 이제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멀쩡한데 진짜 도벽, 뭘 훔치고. 그래서 군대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자기 물건을 좀 잘 간수하라고 하거든요. 견물생심이라고 해가지고.
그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친구가 이제 지목이 됐습니다. 그래서 탈영이랄지 우발적인 행동이 우려되어 가지고 옆에 이제 감시자도 같이 배치했는데 <clears throat> 식사를 하고 복귀하는 시점에 이제 산으로 올라가 가지고 목을 메었습니다. 그 감시하는 게 이제 옆에서 이렇게 따라다니는 애가 있었는데 얘가 워낙 군생활도 잘하고 이렇게 애들한테 잘해주니까 잠깐야 담배 한 대만 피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야기하니까 아 그러면 그렇게 하십시오 하고 이제 갔는데 그때 이제 산에 올라가서 목숨을 끊었습니다. 물론 이제 다른 중대라서 큰 내막은 제가 정확하게 모르지만, 그리고 이제 그 친구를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발견했던 최초 발견자가 보면은 이게 목을 매달고 있기 때문에 이게 보면은 살아있는 것처럼 느끼거든요. 그래서 얘가 이제 올라가가지고 그 끈을 끊어가지고 얘를 바닥으로 내리는 상황에서 이제 힘이 없으니까 툭 떨어지다가 발목인가 무릎인가가 부러졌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부모님이 왔을 때, 아, 왜 다리가 부러졌냐, 이거 구타미 가혹행위 해서 뭐 자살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또 이야기했던 적이 있긴 있어요. 그래서 뭐 군대에서 그런 현장이나 뭐 이런 거 최초 발견을 하면 건드리지 말라고 하는 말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떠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이 친구는 자존심도 강하고 상당히 강하고 업무도 잘하는 이런 이었는데 이제 용의자로 지목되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목숨을 끊는 극단적인 행동을 했죠. 뭐 이런 사건으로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이제 중대장이나 뭐 일부 간부들이 너무 과도하게 했다고 해서 뭐 징계를 먹기도 했었습니다. 뭐 이런 게 이제 지금 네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상황적으로 고립된다든지 뭐 어떤 용의자로 지목된다든지 뭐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보면 주의 깊게 잘 봐야 된다는 거죠. 빨리빨리 일을 처리하고 이렇게 해서 해야 되고 거기에 대한 어떤 신상도 잘 파악해야 되고 그렇게 이제 저는 실제로 그 목숨을 끊은 인원, 그 다음에 끊으려고 했던 인원, 이렇게 네 가지 정도로 저는 경험을 했습니다. 뭐 혹시나 이제 그 현직에 이제 계신 분들은 일단은 이등병 일병 때 그 인원들이 어렵다고 이야기하고 하면 잘 들어주시고, 그리고 이제 그런 마음이나 이런 게 뭐 잘 잡지 못하면, 좀 요즘에 정신과 병원은 정신과 진료는 뭐 이렇게 흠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제 감기처럼 뭐 우울증도 감기니까 그런 것처럼 이제 하는 상담식으로 해서 데리고 가셔가지고 점검을 받아보면 아까처럼 지능이 낮을 수도 있고, 성격 장애일 수도 있고, 우울증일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에 대한 어떤 결과를 얻은 후에 조치를 하시면 병력을 전역시킬 수도 있고, 보다 또 준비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